자, 21번. 자, 21번은 지난 휴대전화 있지. 조금 뭐 1년이 지났거나 지난 휴대전화 부품 수급으로 인한 휴대폰 폐기물 문제. 자, 요거야. 해볼게. 자, there are 있다. More than이 뭐뭐 이상이야. 700 million cell phones. 즉 7억 개 이상의 핸드폰이 있다. 자, there are, there is 의 주어는 뒤에지. 뒤에 이제 cell phone이 주어니까 복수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are가 맞아. 자, used in the US today. 자, 오늘날 미국에서 사용되는, pp로 후치수식이지. 사용되는 7억 개의 휴대폰이 이상, 자, 7억 개 이상의 휴대폰이 있다. And at least 140 million of those cell phone users will abandon their current phone for a new phone every 14 and 18 months. 적어도 1억 4천만 개지. 1억 4천만 개가 그 those cell phone users, 그 뭐야 핸드폰 사용자들의 적어도 1억 4천만 명이 will abandon, 버릴 것이다. Their current phone, 그들의 현재의 폰을 for a new phone, 새로운 폰을 위해서 every 14 to 18 months, 18, 14에서 18개월마다. 별 내용이 없지? 자, 얘는 PP로 앞에 있는 폰을 수식한다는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지. 물론 이제 틀릴 때는, 틀리게 낼 때는 뭐 using으로 되겠지. 이렇게. 자, I'm not one of those people. 자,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다. 자, 나는 그러한 사람들 중에 하나가 아니다. 자, 관계대명사로 후치수식 들어갔다. 자, 어떤 사람들 중에 하나가 아니야? Who just must have the latest phone. 최신 휴대폰을 꼭 가져야만 하는 그러한 사람들 중에 하나가 아니다. Actually, 사실상 I use my cell phone until the battery no longer holds a good charge. 자, 나는 휴대폰을 사용한다. 뭐 할 때까지야? Battery, 배터리가 no longer가 더 이상 뭐뭐하다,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고, 얘가 보유하다고, 얘가 충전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좋은 충전을 보유하지 않을 때까지. 다시 한번, 배터리가 좋은 충전을 더 이상 보유하지 않을 때까지, 즉 충전이 잘 안 될 때까지라는 뜻이 되겠지. At that point, 자, 그 순간이 it's time, 때다. 그 시간, at that time, at that point, 그 순간이 바로 때다. 요거 문장의 위치로 기하면 좋다겠지? 이거 문장의 위치야. So I figure, 자, 그래서 나는 뭐 한다? 생각한다. I just get a replacement battery. 내가 대체 배터리, 즉 교체형 배터리를 내가 사야겠다고 생각한다.
So, 자, 참, but I'm told that. Be told는 듣다. 나는 that 이하라고 듣는다. 자, battery is no longer made and the phone is no longer manufactured because there's new technology and better features in the latest phones. 자, 이제 나는 뭐라고 듣냐면 배터리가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다. 수동이지? be 플러스 pp야. 요 사이에 지금 부정어가 부사가 들어가 있을 뿐이라. Be 플러스 pp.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듣고 and phone이 is no longer manufactured. 더 이상 제조되지 않는다고 듣는다. 자, 여기도 be 플러스 pp. manufacture가 제조하다. 이것도 수동으로 돼 있지? 자, 왜냐하면 there's a new technology. 자, 뭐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이 나와 있고 and better features. 더 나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in the latest phones. 최신 폰에. 우리에게 이제 휴대폰에 있는 기능이나 그런 걸 얘기할 때 영어로 feature라게. 우리 왜 그 저기 뭐야, 이거 휴대폰이 아니라 이게 뭐라 그러지, 리모컨에 있는 그 기능들 있지. 그걸 다 feature라게. 이건 알고 있어야 돼. 자, 여기는 이제 수동태는 양쪽 다 기억을 해야 된다. 그다음 that's a typical justification. 자, 그것이 전형적인 정당화이다. 얘도 문장의 위치가 아주 좋지. 여기. 자, the phone wasn't even that old. 그 폰은 심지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라는 뜻이야. 이 that's 그렇게란 부사다. Maybe a little over one year. 아마도 약 1년 이상 정도, 약 1년 이상, 조금 정도 된 거야. 요게 이상이라는 뜻이야. I'm just one example. 자, 나는 하나의 예일 뿐이다. Can you imagine? 상상할 수 있는가? How many countless other people? 얼마나 많은 무수한 다른 사람들이 have that same scenario. 그 똑같은 시나리오를 가지겠는가? 라고 상상할 수 있다. 얼마나 많은 무수한 다른 사람들이 그 똑같은 시나리오를 가지겠는가? 라고 상상할 수 있다. 상상할 수 있지 않니? 해서. 자, no wonder, 당연히, 이건 당연히야. Cell phones take the lead. 그 핸드폰이 take the lead가 주도하다. 핸드폰이 주도하고 있다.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하여 라는 뜻이야. 뭐야? 전자 폐기물에 관하여. 전자 폐기물에 관하여 선두를 달리고 있다. 또는 주도하고 있다. 자, 됐지? 자, 요 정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는 뭐 특별히 저기는 없어. 주제문 자체는 없고, 문장의 문법은 요 정도 알고 있으면 되고, 문장의 위치가 되게 좋지. 이렇게 넣는 거. 물론 얘는 순서도 낼 수 있어, 구조상. ABC 맞추는 거 있지? 순서 내기도 좋고, 문장의 위치 내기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